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나누게 되길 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다 기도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의 생각을 다 가지고 있죠. 교회를 나오는 사람들이라면 길든 작던 아니면 짧던 뭐 어떤 상황 가운데의 기도라는 부분이 중요하고, 그리고 그 기도를 살아가면서 한 번은 자의적이든 타의적이든 간에 하게 되어 있는 것이잖아요. 기도를 빼놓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생각할 수 없으니까. 근데 어떤 기도는 그저 땅에 떨어지는 기도가 있고요. 어떤 기도는 하늘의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왕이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데, 우리의 기도, 그 기도가 땅에 떨어지기보단 하나님께 응답되어지고 하나님의 그 마음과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이길 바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는가? 오늘 그런 이야기들 좀 해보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민족의 상황은 쉽지가 않습니다. 어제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고레스 왕 때에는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이 고향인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예루살렘의 성벽과 성전을 재건하려고 하는데 여러 외부의 그리고 내부의 공격들 가운데 시달리게 되는 것이죠. 성전의 기초공사가 끝난 이후에 재건을 멈추게 한 사마리아인들이 페르시아에 넣은 진정서와 같은 것들은 귀향한 유대인들의 마음속에 불, 그들이 돌아갈 땐 불이 있었는데 그 불이 차갑게 꺼져버리게 되는 결정적 계기가 되는 겁니다. 근데 정말 문제였던 것들은 단순히 이런 상황 너머에 또 다른 문제들이 있었는데, 인간은요 늘 언제나 하나님보다는 자신의 안위, 자신의 안전, 자신의 먹고 사는 바가 우선인 존재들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이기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있었던 겁니다. 성전과 성벽을 건축하려던 백성들이 자꾸만 이런저런 이야기와 핑계들을 대기 시작하는데, 우선 그들이 가진 상황과 환경이 돌아갔으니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이해는 있지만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정을 먼저 돌본 이후에, 우리가 좀 안정된 이후에 그때 성전을 재건하자는 얘기다. 우리 재건하지 말자는 얘기가 아니다. 그때 하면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세상과 사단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방식은 이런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하지 않냐는 얘기거든요. 지금 시기를 따져서 선후를 따져봐야 되지 않냐라는 거예요. 이걸 포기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좀 뒤에 하면 안 되냐, 이런 이야기 하는 것이거든요. 왜 먹고 사는 문제나 그런 부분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람은 가치 있는 것에는 생명을 다하게 되어 있습니다. 선후의 문제라기보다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는 우선순위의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서 책망하시는 겁니다. 끊임없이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전이 무너졌다. 예배가 무너졌다. 여러분, 그런데 집을 돌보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어버린 상태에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 땅에서 누리는 그 즐거운 삶이 나중에 우리가 죽은 그 이후에 영원한 지옥불로 떨어지는 삶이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잠시 잠깐 즐거움을 누리고 여러분 영원한 그 고통 가운데 빠지시겠습니까? 세상이 그것들을 착각하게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 믿고 나는 자수성가해서 잘 먹고 잘 살게 된 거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신 거요. 그런데 내 자녀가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정말 아무 쓸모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 뒤에는 단순히 우리가 뭔가를 잘했다 잘못했다 그런 걸 넘어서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영적 세계에 있는 전쟁들이 있는 것이죠. 저는 이 다니엘서를 읽을 때마다 제 마음판 가운데 새겨진 한 가지 메시지가 있는데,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주일 설교 때, 제가 새벽 예배 때 이 말을 또 한번 했었는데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다니엘서는 참 신기한 책입니다. 다니엘이라는 인물의 이름이 대놓고 책의 제목이 된 거잖아요. 그럼 다니엘서를 읽으면 누구 생각을 당연히 하냐면 다니엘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담임 목사님 뭐라 그러셨냐면, 다니엘서를 읽으면 다니엘이 아닌 하나님이 기억에 남는다. 이 이야기를 하셨는데 너무 감동이 되는 거예요. 다니엘이 그 모든 이야기들 가운데에 스스로를 높인 게 아니라 하나님을 높였다는 말이거든요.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 있었을까? 우리는 다니엘서를 보면서 다니엘이라는 한 사람의 삶을 볼 때에 그가 올랐던 자리, 그가 가지고 있는 엄청난 지혜, 아니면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셨던 환상들, 그런 것들이 부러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눈에 우리가 이렇게 보이는 그것들을 넘어서 우리가 정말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하나하나의 조각들이 아니라 이 모든 다니엘의 이야기를 관통하고 있는 그의 탁월한, 그의 깊이 있는 삶의 비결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다니엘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관통하고 있는 한 가지 키워드를 찾으라면 그것은 기도입니다. 다니엘은 그래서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심지어 그는 기도 때문에 고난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자굴에 던지워지는 것이잖아요. 그의 삶은 어떤 순간이든 모든 상황 속에서 기도로 채워져 있었던 것이죠. 환상에 대해서 풀이가 되지 않는 많은 상황 속에서 다니엘이 선택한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늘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이 10장의 처음 부분에 보면은 이 다니엘에게 주신 환상이 어떤 환상이었냐면 큰 전쟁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의 민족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으나 지금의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그는 지금 이방의 나라를 섬기고 있지만 자기가 섬기고 있는 그 나라가 뒤에 있는 헬라 제국 가운데 패배를 하게 될 거라는 그 환상을 받은 것이죠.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다니엘은 지금 돌아가지 못하고 이방 땅 가운데 남아 있습니다. 그의 마음은 민족을 향한 마음으로 가득 차 있지만 예루살렘으로 사실은 너무 가고 싶지만 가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 그리고 그 세계의 열방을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그 복잡한 상황 가운데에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붙들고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이죠. 매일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의 성전이 재건되는 그 꿈을 꾸었기 때문에 그가 날마다 예루살렘을 향해서 세 번씩 기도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복잡한 상황 속에서 다니엘이 한 가지 해결책을 붙잡고 나아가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결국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니엘의 기도를 배우길 원합니다. 비대면이 다시 시작되면서요, 우리는 어쩌면 더 어두운 상황을 맞이한 걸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이거는 한국의 신사참배 이후의 역사상 가장 큰 위협이다. 글쎄요, 전 세계의 모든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큰 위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정말로 딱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시기가 지난 다음에 정말 알곡과 쭉정이가 정확하게 딱 갈려지는, 우리의 믿음이 진짜였는지 드러날 수도 있는 그런 위기 가운데에 지금 우리는 처해 있습니다. 연말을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 어떻게 보내야 될까요? 이제는 예배드리고 싶어도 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 가운데서 예배드리는 것도 쉽지가 않은 상황이죠. 근데 딱 이 상황이, 저는 이 다니엘을 읽으면 어떤 상황이 겹쳐 보이냐면 다니엘이 지금 처한 그 상황과 비슷해 보이는 겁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그 상황. 그 가운데 다니엘이 환상을 보게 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이 나라, 이 민족, 이 교회는 어떻게 될 것인가? 어떻게 될 것인가 보다 중요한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기도하라라고 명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 상황의 환경이 어떻게 변해지건 간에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다 느끼고 있을 겁니다. 지금은 여러분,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다니엘이 그가 처한 상황 속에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시는 것이죠. 그 기도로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공동체가 세워지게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11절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입니다. 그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어라. 나는 네게 가라고 보냄받았으니 일어서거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일어섰으나 여전히 떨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다니엘의 기도는 그럼 어떤 기도였는가? 그의 기도는 하나님의 큰 사랑 안에서 드려지는 기도였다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이 부분이 개역개정에서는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라고 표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기도의 시작점, 기도의 출발점은 아주 명확합니다. 우리 기도의 시작점은 무엇이어야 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기도의 시작점이고 우리 기도의 출발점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출발점이 되는 기도가 있거든요. 하나님이 출발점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출발점이 되는 기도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기도는 우선 내 힘이 빠져야 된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응답을 들어주고 싶으시죠. 우리 아버지시니까. 근데 우리의 그 힘 빠질 때까지 절대로 그 기도가 응답되지가 않습니다. 시작점이 틀렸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서 시작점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믿음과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으로 시작된다. 그것을 명확하게 알게 될 때 그 기도로 우리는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 은혜와 사랑은 다니엘에게 주어지게 되는데 12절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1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자 그가 말씀하셨습니다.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깨달음을 얻으려고 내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겸손해지기로 결심한 그날부터 하나님께서 내 말을 들으셨다. 네 기도 때문에 내가 왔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의 말을 들으셨다. 근데 그 시기를 설명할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니엘은 깨달음을 얻으려고 기도했는데, 12절 이렇게 풀이할 수 있죠. 다니엘이 깨달음을 얻으려고 기도했는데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고 겸손해지기로 결심했다. 그죠? 12절이 지금 얘기하는 게 이런 얘기잖아요. 근데 이 낮아지고 겸손해지다는 것을 개역개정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했다라고 써놓았습니다. 겸비함. 같은 얘기죠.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것이니까요. 근데 이 본문은 이 겸비함을 뭐라고 설명해 주는 거냐면 결심이 따르는 일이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내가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분야가 아니고 내가 결심해서 이거를 취해야 되고 붙잡아야 되고 내가 내 마음을 낮아지고 겸손하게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겸비함이라는 것을 다니엘이 가지기로 결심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겸비함을 가지기로. 왜 다니엘은 겸비한 사람이 되었을까요? 왜 이 상황 가운데 겸손해지고 낮아지기로 했을까요? 그 나라의 한 나라의 총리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 겸비함을 취하게 된 것은 다니엘이 명확하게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지금 다니엘이 처한 이 상황과 그의 민족이 처한 상황과 문제의 해답이 내 안에는 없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을 다니엘이 알았기 때문에 겸비해진 겁니다. 여러분, 내 한계를 깨달아서 그래서 내가 없어지면, 내가 못하니까 내가 없어져야죠. 내가 없어지면 어떤 일이 되냐면 내 욕심과 내 판단이 사라지면 그때에 우리는 겸비함을 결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누굴 만나게 되냐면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나오는 팔복에서 처음 얘기가 심령의 가난함을 얘기하는 겁니다. 심령의 가난함이란 건 마음이 파산되어 가지고 다 완전 쫄딱 망한 상태, 아무런 힘도 아무런 기대도 없는 그때에서야 비로소 사람은 하나님을 찾고 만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 다니엘의 겸비한 기도는 하나님을 움직이는 기도였습니다. 다니엘이 기도하던 그 첫날에 이미 다니엘의 기도는 하나님께 닿았던 것이죠. 이게 이제 번역본의 여러 가지 번역본의 어감의 차이가 좀 있는 건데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 어감이 잘 드러나지 않아요. 결심한 그날부터 하나님께서 내 말을 들으셨다. 근데 뭐 그냥 그렇구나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건데 개역개정에서는 좀 어감이 좀 세게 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그러니까 기도 시작하자마자 응답이 바로 주어졌다는 얘기죠. 여러분, 기도하는 즉시 성도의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들으십니다. 우리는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내 기도 들으셔. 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이 즉시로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주저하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근데 그 다니엘의 기도의 결과로 오늘 천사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와가지고 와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그 가운데 여러 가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영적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성도가 쓸 수 있는 가장 큰 힘입니다. 내가 하면 내 힘으로만, 내 힘의 정도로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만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도가 가진 능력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설명하시죠. 우리가 이 땅에, 비록 이 땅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묶으면 하늘에서 묶이고 우리가 풀면 하늘에서 풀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권세를 막기 위해 사단은 우리가 기도로 나아가는 것을 막습니다. 아주 부지런하게 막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려고 하면 어떤 상황이 계속 만들어집니까? 기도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사단은 계속 몰아넣어가는 거예요. 기도하면 안 되니까. 기도할 틈도 없게 바쁘게 만듭니다. 약속한 시간에 딱 기도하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으면 갑자기 그때 일이 막 갑자기 생기는 거예요. 무릎 못 꿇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기도할 때 기도의 자리 가운데 딱 들어갔을 때도 어렵습니다. 잡생각이 막 들고 기도할 때 막 피곤해지고 막 곤비하게, 어떤 분들 그런 분들이 있어요. 기도하다 보면은 이 사람이 뭐 가끔 가다가 한 10번 기도할 때 한 번 정도는 그럴 수 있죠. 너무 피곤한 것보다 이럴 수 있는데 한 10번 중에 9번이 와가지고 자기가 뭐라고 하는지도 모르게 막 이렇게 기도를 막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영적 전쟁 가운데 있는 일일 수 있다는 거예요. 사단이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게 하니까. 겟세마네에서 여러분, 예수님의 간곡한 부탁 가운데에서도 제자들이 잠들었죠. 잠들었습니다. 사단은 어떻게 해서든 기도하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를 막는 것이죠. 그리고 13절에서 우리의 기도 생활 가운데 어떤 영적 전쟁이 우리의 그 기도의 영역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13절입니다. 그러나 페르시아 왕이 21일 동안 나를 막았다. 나는 홀로 페르시아 왕들과 함께 거기 남아 있었는데 하늘 군대의 우두머리 가운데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왔다. 예루살렘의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려 하는 일 가운데 있었던 그 일.
페르시아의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 상소를 올려가지고 그 성전 건축을 막아버리는 그 일이 어떻게 해서 일어난 것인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13절과의 어떤 연관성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지금 바로 떨어졌죠. 그래서 가브리엘이 왔습니다. 하지만 페르시아의 군주, 어떠한 영적 존재가 가브리엘이 오지 못하게 막았다라는 것이죠. 그처럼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 가운데 어떤 영적 작용이 일어나서 지금 그 일이 잠깐 멈춰진 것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에베소서 2장에서는 공중권세 잡은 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이 공중권세 잡은 자는 누구인가? 사단 마귀의 권세를 얘기하는 것이죠. 하늘에 있는 악한 악의 영, 세상을 지배하는 악한 존재들이 있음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영적 세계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상황 속에서 더욱 기도를 붙잡아야 됩니다. 이 영적 세계에 대해서 무지하면요, 나는 그저 내 감정에 휩싸여서 내 논리 어떤 타당함을 가지고 사람 대할 수 있어요. 내가 옳아. 네가 지금 나를 공격했어. 근데 사단이 그 생각을 지금 교묘하게 넣은 것인지 아니면 내가 지금 실제 그 생각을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판별식 중에 제일 큰 게 무엇이냐면 사단이 우리 가운데 분노하게 한다거나 우리 가운데 수치스럽게 한다거나 우리 가운데 도망가고 싶게 하는 상황 가운데 이 감정 자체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것들이 과도하게 우리의 손을 넘어서 일어나기 시작하면 사단이 역사하는 걸로 보면 됩니다. 여러분, 믿음이 가득한 그리스도인들에게 사단이 역사할 수 없나요? 아니요. 오히려 그 가운데 더 치열한 전쟁이 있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 영적 전쟁 가운데 휩쓸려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영적인 세계에 대한 부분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막 이걸 두리뭉실하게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가장 치열하게 일어나는 부분이 어디입니까? 마음, 생각, 감정 가운데 여러분, 그리스도의 보혈로 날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감정들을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요, 여러분, 저는 요즘에 그런 생각 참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참 악하구나. 제가 참 악하구나. 이런 생각 참 많이 해요. 하루에 기도하는 양이 조금이라도 떨어지고 내가 내 자신의 내 힘으로 뭔가 살 수 있다라는 기도가 항복이거든요. 하나님, 나 절대 내 힘으로 못 살아요. 그런 거거든요. 근데 내 힘으로 조금이라도 살려고 생각하면은 다툼이 일어납니다. 내 입에서 조금이라도 험한 말이 나와요. 막 하나 그냥 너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한 거는 좀 고쳐줬으면 좋겠는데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막 그 전에 막 사람을 막 죽이려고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 안에 있는 악함을 보거든요. 그게 영적 전쟁이 있다는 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그래서 더욱 기도를 붙잡음으로 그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해야 합니다. 방해가 있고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 여러분, 영적 전쟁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때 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 기도로 나아가야 하는구나. 왜냐? 이것은 시그널이기 때문입니다. 16절과 17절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사람같이 생긴 분이 내 입술을 만졌습니다. 그러자 내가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내 주여, 이 환상 때문에 두렵고 걱정돼 내가 힘을 잃었습니다. 내 주여, 내가 힘이 다 빠져 숨쉬기조차 어려우니 내 주의 종이 어떻게 주와 함께 말할 수 있겠습니까? 기도는 이 16절과 17절을 보면 어떤 부분에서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내 힘이 빠져나가는 과정이다. 오늘 다니엘은 어느 정도로 기도했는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데 이 환상 때문에 두렵고 걱정되고 힘을 잃을 정도로 그가 지금 기도한 것이죠. 다른 말로 하자면 지금 힘이 다 빠져버리고 숨쉬기조차 어려운 상태에 이르도록 지금 다니엘이 기도한 것인데 이것이 기도의 원리입니다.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기도할 때 우리는 상황이 바뀌게 해달라고, 환경이 바뀌게 해달라고, 내가 기도하는 것에 응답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결과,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것을 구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보다 하나님 정말 원하시는 것은요, 기도하는 내가 바뀌길 원하십니다. 내가 바뀌길 원하시는 거예요. 내 힘이 빠지길 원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다 소진되어가지고 내 힘으로 할 수가 없어지고 막 두렵고 떨리고 다리가 후들후들거리고, 그럼 그 상황이 그때에 하나님께서 비로소 그 하늘의 능력과 하늘의 힘을 공급해 주십니다. 왜 그렇게 하시나요? 결과에 대한 부분에 명확하게 알게 하시려고 그래요. 하나님 내가 했어요 이 얘기 못하게 하시려고. 그렇게 해가지고 기도 응답받으면 그 다음에 명확하게 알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건 하나님의 역사구나. 근데 그렇게 인정하려면 내 힘이 빠져야 되는 것이죠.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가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고수, 신앙의 고수들은 이 원리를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인이 올 때 그 사람들은 무릎 꿇습니다. 기도합니다. 그래서 항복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면 서서히 자기 힘을 빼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결과가 그들 가운데 임하는가? 19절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말씀하셨습니다. 오 큰 사랑을 받은 사람아, 두려워하지 마라. 평안하여라. 강하고 강하여라. 그가 이렇게 말하니 나는 힘이 생겨서 말할 수 있었습니다. 내 주여, 주께서 제게 힘을 주셨으니 말씀하십시오. 이렇게 기도 가운데 나아가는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힘을 주십니다.
회복시키십니다. 기도할 힘조차 없었던 다니엘을 일으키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인생 살아갈 때 힘들고 지치고 마음이 정말 낙담이 되고 죽을 것 같은 상황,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안 그래도 힘든데 계속 비대면 돼가지고 예배도 못 드려가지고 난 너무 힘듭니다 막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상황일 때 여러분 삶의 이야기가 가장 비극적이고 가장 절망 가운데 나아가고 있다면 기억하십시오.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주십시오. 어떻게든 나와서 그 은혜 자리 가운데 아득바득 주님 붙잡으려고 하면 그 타이밍 중에 어느 타이밍 한순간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붙들어서 일으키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의 해결이 임하는 거예요. 오늘 다니엘이 두려운 것은 큰 전쟁 때문에 두려웠다라고 써있죠. 이 내용은 결국 다니엘이 속한 바사가, 그가 속한 바사라는 그 제국이 헬라에 의해 점령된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지금 섬기고 있는 나라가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이죠, 이 일이. 하지만 지금 다니엘은 두렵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그는 그 두려움 가운데에 넘어서게 되는 것이죠. 자신의 이 손을 떠났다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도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행하시는 그 역사를 바라보게 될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절망과 두려움들이 떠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렇게도 생각합니다. 이 페르시아에 상소를 넣었던 그것이 결국에 해결되어서 다시 한번 성전 가운데에 이 건축이 일어나게 된 결정적 계기는 무엇인가? 저는 다니엘의 기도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니엘은 이방에 있지만 그의 기도가 온 전 세계를 움직이고 영적 세계를 움직이고 하늘의 보좌를 움직여서 성전 건축하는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난 것이죠. 지금 다니엘은 그 자리 가운데 나가서 그가 직접 돌을 옮기거나 뭔가 어떤 그 백성들을 인도하거나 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성전이 건축되는 데 있어서 결정적 역할을 한 것은 저는 다니엘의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교회, 여러분의 삶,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 여러 가지 어두운 상황 가운데 우리는 절망할 수 있지만 기억하십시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세우시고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말이죠.